이런 사람들은요, 잘 세워진 영적 담대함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과 친밀하여 나의 속사람이 완성된 것을 그리는 기도. 나를 위해서 제일 멋진 기도가 뭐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속사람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이게 최고의 나를 위한 기도 아니에요? 그럼 다른 사람을 위한 최고의 기도는 뭐예요? 똑같죠. 그 사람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그 속사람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을 선포하는 기도 최고의 기도잖아요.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통로 되었습니다. 이런 사람들 영적 담대함으로 성령의 조명 속에서 모든 상황에서 답을 하는 자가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예는 예, 아니요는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담대함을 가지게 됩니다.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요, 이렇게 용서와 회개까지 다 포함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라. 용서와 회개까지 다 십자가에 올려드려.